안녕하세요, 숑숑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인천 서울 일정 마치고 부산에 와서 호텔에 와서 잤어요. 오늘은 또 부산에서 리뷰도 하고 또 저희 딸 청소년증을 만들어야 돼서 사진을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사진 찍기 전에 오늘 해운대에서 메이크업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딸은 이쁘게 꾸밀 거고, 저는 평소에는 이렇게 좀 화장은 잘 하지 않지만 오늘 저는 나가기 전에 저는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한 게 있어요. 이 퍼프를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메이크업 베이스나 컨실러 이런 화장품들을 손으로 바를 때보다 이런 퍼프를 이용해서 바를 때 좀 더 고르게 이쁘게 펴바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걸로 간단한 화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하나씩 꺼내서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푹신합니다. 귀여워. 이렇게 다양한 모양들이 있으니까 본인이 이렇게 손에 잡기 편하신 모양을 선택하셔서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화장하기에 앞서 우선 세수부터 하도록 할게요. 입이 아니라 제가 토너 대신에 맑은 에센스를 가져왔어요. 한 가지를 바르고 제가 방금 좀 듬뿍 발라서 약간 이렇게 조금 많이 코팅이 된 느낌이거든요. 이럴 때는 좀 흡수가 될 수 있게 살짝 말려주시고 다음 화장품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 모양이 다이아몬드, 물방울, 육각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굉장히 쫀쫀한 스펀지로 되어 있고요. 말랑말랑 부드럽고 쫀쫀한 MBR 스펀지로 피부 표면에 고르게 도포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엣지 있는 모양의 디자인으로 콧망울 같은 좁은 면적까지도 정교하게 피부 메이크업이 가능합니다. 자, 우선 장점이 이 스펀지가 손으로 바를 때는 한 곳에 많이 뭉치면 결 개를 이렇게 펴바르기 위해서 허옇게 뜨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스펀지로 바를 때는 이 스펀지가 양을 많이 했을 때는 그 양을 머금고 있다가 조금씩 이렇게 고르게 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지복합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 밀착되고 커버력 있는 메이크업을 원하실 때는 이렇게 그냥 스펀지에 내용물을 묻혀서 피부에 밀착시키듯이 펴발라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좀 건조한 피부다 하시는 분들, 혹은 그날 조금 촉촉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으실 때는 스펀지를 물에 적셔서 꾹 짜고 난 다음에 거기에 내용물을 묻혀서 발라주시면 돼요. 내용물을 묻혀서 두드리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쓰시고 난 다음에 세척하시는 방법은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로 조물조물 빨아가지고 바람이 잘 통하고 건조한 곳에 말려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100% 슈퍼소프트 MBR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마나 볼 등 넓은 부위는 이렇게 펴서 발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콧등, 콧망울이나 눈가는 이렇게 세워서 발라주시면 꼼꼼하게 발라주실 수가 있어요. 크림, 리퀴드 타입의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과 함께 쓰시면 되는데요. 메이크업 베이스, 비비크림, 컨실러, 파운데이션 등을 함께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게 불필요한 양은 흡수하면서 피부에 적당한 양만 남겨주어서 쫀쫀하고 밀착된 피부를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꼼꼼하게 잘 발라주셔서 깨끗한 피부 연출. 오늘도 건강하고 아름답게 멋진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